홍명보 감독 사퇴임박 축구 카르텔 열하나회 무너지고 있는 상황. 십 년 만에 다시 출항하는 홍명보호 한국 축구대표팀이 시작부터 삐걱거리고 있다. 대한축구협회는 지난 칠일 K리그 일 울산 에이치디를 이끌던 홍명보 감독을 차기 축구대표팀 사령탑으로 내정했다. 이후 십삼 일 이사회 승인을 통해 홍 감독을 공식 선임했다. 이로써 홍 감독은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 이후 십 년 만에 대표팀에 복귀했다. 이천십삼에서 이천십사 년 대표팀을 이끈 홍 감독은 브라질 월드컵에서 일 무 이 패의 초라한 성적으로 십육 강 진출을 이루지 못하고 지휘봉을 내려놓았다. 이천이 한일 월드컵 사 강 신화의 주역인 홍 감독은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 대표팀 감독을 맡아 동메달을 획득하며 지도자로서 승승장구하는 듯했다. 하지만 이후 성인 대표팀에서는 브라질 월드컵에서 조별리그에서 탈락해 오 점을 남겼다. 이십구 일 축구회관에서 열린 홍 감독의 취임 기자회견. 이날 홍 감독은 지난 십 년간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한국 축구의 발전을 이끌겠다는 당찬 취임 일성을 밝혔다. 지난 이천십칠에서 이천이십 년 축구협회 전무이사로 지내며 쌓은 행정력, 이천이십일 년부터 울산 에이치디를 이끌며 K리그 일, 이 연패 달성 등의 성과를 언급하며 준비된 지도자임을 어필했다. 십 년 전 홍 감독은 아는 선수들만 뽑는다는 인맥축구라는 비판을 받았다. 이에 그는 인정하는 부분이라며 당시에는 K리그에서 이름값은 없지만 팀을 이끌고 헌신할 만한 선수를 몰랐다. 팀에 도움이 될 선수를 못 뽑은 게 사실이라고 말했다. 하지만 그는 십 년 전과 다르다며 K리그에서 삼 년 반 동안 활동하며 각 팀의 주요 선수들 이외에도 좋은 선수들의 리스트를 모두 갖고 있다. 며 지금 대표팀에 들어가면 경기를 바꿀 수 있는 선수들을 알고 있다. 십 년 전과 가장 다른 점이라 생각한다. 고 강조했다. 최근 대한축구협회가 대표팀 경쟁력 강화 전략으로 꼽은 엠아이케이, Made in Korea 프로젝트에도 자신이 적임자라고 목소리를 높였다. 엠아이케이는 연령별 대표팀과 성인 대표팀 간의 연계를 핵심으로 하는 프로젝트다. 연령별 대표팀 감독을 두루 거쳤던 만큼 엠아이케이 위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는 입장이다. 그는 A 대표팀의 전술을 이십 세 이하, 유이십 대표팀에서도 쓴다면 적응할 시간 없이 바로 A 대표팀에서 뛸 수 있다. 며 연령별 대표팀과 소통이 잘 이루어진다면 혹사 등 문제는 사라지고 선수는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설명했다.
홍 감독은 내가 관심 가진 부분이라 대표팀 감독직을 수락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됐다 고 밝혔다. 이어 연령별 대표팀에 있는 선수들 계속 관찰하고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에 대해 고민할 것이라며 A 대표팀에서도 경기할 수 있는 컨디션이 되는지도 체크할 계획이다. 앞으로 한국 축구에 큰 이슈가 될 거라 기대한다 고 덧붙였다. 홍 감독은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한국 축구의 뿌리인 K리그와 동반 성장하는 대표팀을 만들겠다. 젊은 선수 육성에도 힘쓰겠다. 며 A 대표팀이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한다. A 대표팀과 K리그의 긍정적인 상호작용 만들겠다. 고 다짐했다. 이어 큰 책임이 생겼고 개인적인 욕심이 아닌 한국 축구 발전을 위해 힘써보자는 생각을 했다. 며 십 년 만에 대표팀으로 돌아온 가장 큰 내적 동기였다. 고 밝혔다. 하지만 홍 감독은 축구 팬들의 지지를 받지 못하고 있다. 오히려 끊이지 않는 비판 여론 속 출항에 우려를 사고 있다. 홍 감독은 지난 이월 위르겐 클린스만 전 감독 경질 후 꾸준히 차기 사령탑 하마평에 올랐으나 줄곧 거절의 뜻을 밝혀왔다. 하지만 돌연 입장을 바꾸고 지휘봉을 잡자 통수, 배신자, 런명보, 피노키홍 등 축구 팬들의 날선 비난이 쏟아졌다. 축구협회가 감독 선임 과정에서 절차를 무시했다는 지적도 나온다. 홍 감독은 외국인 후보자들과 달리 면접 없이 선임돼 특혜 의혹을 받고 있다. 특히 국가대표 전력강화위원회에서 위원으로 활동한 전 축구 국가대표 박주호의 폭로가 나와 여론은 더 악화됐다. 홍 감독 선임 과정이 절차대로 진행되지 않았고 사실상 외국인 지도자가 아닌 국내 지도자를 내정한 듯한 움직임이 있었다는 내용이었다. 이에 홍 감독은 그동안 큰 성원을 보내주신 울산 에이치디 팬들께 사과와 용서를 구한다. 며 뜨거운 응원 덕분에 다시 감독으로 일어설 수 있었는데 그만큼 실망하게 해드린 점 고개 숙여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 고 전했다. 이어 울산 에이치디 그리고 K리그 팬 여러분께 깊은 용서를 구하며 어떤 질책과 비난이든 받아들이겠다. 며 용서받는 방법은 제자리에서 한국 축구의 성장과 발전을 이끄는 것뿐이다. 더 큰 책임감을 갖고 이 자리에 임하겠다. 고 각오를 다졌다. 계속해서 십 년 전 이 자리에 왔을 때는 많은 기대와 박수로 출발했던 기억이 난다. 며 지금은 비판과 모든 걸 감수하면서 나가야 한다.
항상 겸손하게 겸허히 받아들이면서 팀을 이끌겠다 고 이를 악물었다. 홍 감독은 팀 스포츠에서는 각자의 이기심을 접고 헌신이 모인다면 위기는 기회로 전환된다 며 대표팀은 어려운 상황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 많은 관심을 받는 만큼 우리 사회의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는 대표팀이 되도록 노력하겠다 고 다짐했다. 이어 존경하는 축구팬 여러분, 저는 성공을 위해 앞만 보고 나아가겠다 며 대표팀을 위해 모든 목소리를 경청하겠다. 축구팬들께서도 변화하는 대표팀을 지켜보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다 고 당부했다. 끝으로 대표팀이 원정 월드컵에서 거둔 가장 좋은 성적은 십육 강 진출이었는데 우리는 더 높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목표를 밝혔다. 팬들의 냉담 속 출항하는 홍명보호는 오는 구월 홈에서 열리는 팔레스타인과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삼 차 예선 일 차전에서 첫 선을 보인다. 이. 홍명보의 첫 행보는 유망주 발굴, 유십구 대표팀 연습경기 참관. 대한축구협회는 삼십 일 홍명보 대표팀 감독이 삼십일 일 부산 월드컵 빌리지에서 열리는 유십구 대표팀과 울산대의 연습경기를 참관한다고 밝혔다. 지난 십삼 일 대표팀 사령탑으로 선임된 홍 감독은 십오에서 이십오 일 외국인 코칭 스태프 후보 면담과 유럽파 선수들과의 대화를 위해 유럽 출장을 다녀오는 해외 일정을 소화했다. 홍 감독은 이십구 일 서울 종로구 축구회관에서 취임 기자회견에 나섰고 이 자리에서 한국 축구의 소중한 자신이 될 젊은 유망주 발굴에 적극적으로 나서겠다고 강조했다. 이에 따라 홍 감독은 사령탑 취임 이후 첫 국내 일정으로 유십구 대표팀 연습경기 참관을 선택했다. 이창원 감독이 지휘하는 유십구 대표팀은 이십구 일 부산에서 소집돼 팔월 삼 일까지 소집훈련을 치른다. 유십구 대표팀은 내년에 열리는 이천이십오 아시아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유이십 아시안컵 및 이천이십오 국제축구연맹 피파 유이십 월드컵을 준비하는 연령대다. 오는 구월 쿠웨이트에서 열리는 에이에프씨 유이십 아시안컵 예선을 앞둔 유십구 대표팀은 레바논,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 쿠웨이트, 북마리아나 제도와 조별리그 C조에 속했다. 전날 소집훈련을 시작한 유십구 대표팀은 삼십일 일 오후 네 시 부산 월드컵 빌리지에서 울산대와 연습경기를 시작으로 옥석 가리기에 나선다. 이에 따라 취임 기자회견에서 유망주 발굴과 연령별 대표팀과 연계성을 강조한 홍 감독은 유십구 대표팀 연습경기 참관을 자신의 국내 첫 일정으로 선택했다. 삼. 홍명보 감독의 두 번째 국내 행보는 한국축구기술철학 워크숍. 대한축구협회는 기술본부는 오는 육 일 서울 종로구 축구회관 이 층 회의실에서 엠아이케이 워크숍을 개최한다고 삼 일 밝혔다. 엠아이케이 워크숍에는 홍명보 대표팀 감독, 축구협회 각급 대표팀 지도자, 유소년 전임 지도자 및 강사 등 현장 축구 전문가들과 이임생 기술총괄이사 등 삼십여 명이 참석한다. 그동안 엠아이케이와 관련한 워크숍은 내부적으로 꾸준히 이뤄졌으나 축구대표팀 감독이 참석해 진행하는 워크숍은 이번이 처음이다. 홍 감독은 지난 이십구 일 취임 기자회견에서 엠아이케이를 바탕으로 A대표팀의 게임 모델을 각급 대표팀의 연계해서 유소년 축구 발전까지 이룰 수 있는 우리만의 축구 문화를 만드는 데에 소명을 다하겠다고 강조했다. 이에 따라 이번 워크숍에서 홍 감독은 엠아이케이를 기반으로 한 대표팀 게임 모델을 발표하고 이 게임 모델을 각급 대표팀과 연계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 참석자들과 토론할 예정이다. 또 각 분야의 전문가끼리 의견을 교환해 엠아이케이를 현장에 반영하기 위한 지도자 육성 등의 세부 사안도 논의한다. 사. 홍명보 감독, 돌연 대표팀 선택한 이유, 엠아이케이, 향한 의지 활활, 케이에프에이 주최, 한국축구기술철학, 워크숍 참석 예정. 대한축구협회, 케이에프에이는 오는 육 일 홍명보 국가대표팀 감독을 비롯한 협회 기술본부 소속 각급 대표팀 지도자 및 유소년 전임 지도자 등 현장의 축구 전문가들과 한국축구기술철학, 엠아이케이, Made in Korea에 관한 워크숍을 개최한다 라고 삼 일 발표했다. 이어 엠아이케이 관련 워크숍은 내부적으로 꾸준히 이뤄졌으나 축구대표팀 감독이 참석해 진행되는 워크숍은 처음이다 라며 홍명보 감독은 이번 워크숍을 통해 엠아이케이를 기반으로 축구대표팀 게임 모델에 대해 발표한 뒤 각급 대표팀과 연계할 방안에 대해 참석자들과 논의할 계획이다 라고 덧붙였다. 이번 엠아이케이 워크숍엔 홍명보 감독, 이임생 기술총괄이사 등을 비롯해 축구협회 관계자 및 지도자 등 약 서른 명이 참석할 예정인 것으로 전해졌다. 이에 국가대표팀과 연령별 대표팀의 축구 철학 연계 등을 토대로 한 향후 대표팀 운영 방향성 및 기틀을 마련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홍명보 감독이 엠아이케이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는 것은 이미 잘 알려진 이야기이다. 그는 지난 이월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경질된 이후 유력 차기 사령탑 후보에 이름 올렸다.
당시 홍명보 감독은 단호히 이를 거절했고 소속팀에 남겠다는 의사를 확고히 했다. 이후 그는 얼마 지나지 않아 줄곧 거부 의사를 밝혀온 대표팀 감독직을 수락하는 모험을 감행했다. 이를 두고 홍명보 감독은 지난 이십구일 취임 공식 기자회견을 통해 그간의 논란과 함께 자신의 심경이 변한 이유를 설명했다. 뉴스 일 위 이십구일 보도에 따르면 홍명보 감독은 지난 칠월 오일 이임생 기술총괄이사와 만나 긴 대화를 나눴다. 대표팀 감독과 축구협회 전무를 하며 평소 가지고 있던 축구 철학, 대표팀 운영 방안, 각급 대표팀 연계 방안에 관해 이야기했다. 이임생 이사는 이러한 의견을 듣고 나에게 감독직을 요청했고 밤새워 고민한 끝에 수락했다 라고 당시 상황을 복기했다. 이어 그는 한국 축구는 현재 중요한 전환의 시기에 있다. 사 년 주기의 국제축구연맹, 피파, 월드컵과 아시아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성과도 물론 중요하지만 한국 축구가 국가대표팀을 중심으로 장기적으로 발전하고 성장할 시기다. 케이에프에이가 발표한 엠아이케이 프로젝트를 통해 장기적인 관점에서 발전 체계를 수립하려 한다 라고 말했다. 즉 홍명보 감독이 직접 케이에프에이가 내세운 장기 프로젝트인 엠아이케이 프로젝트가 대표팀 감독직을 맡게 된 결정적인 이유였음을 밝힌 셈이다. 한편 홍명보 감독은 지난 삼십일 십구 세 이하 유십구 대표팀과 울산대학교의 연습경기를 참관하며 엠아이케이를 향한 의지를 내비쳤다.